수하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수지티비예요. 저 지금 쌩얼이라 좀 그런데 이 정도? <laughs> 일단 너무 부끄럽고요. 일단 이렇게 할게요. 자, 오늘은 애들이랑 놀고 왔습니다. 일요일인데. 네, 그렇습니다. 이 종이를 왜 준비했냐고요? 오늘 있었던 일을 말해줄게요. 오늘 그 다 사 학년이랑 삼 학년 한 명, 음, 동생이랑 제가 오 학년이거든요. 자, 적어봅시다. 오씨, 이건 안 되겠다. 음, 묻었군요. 자, 이게 저라고 치면 제가 여기 있죠? 여기에 한 명이랑 여기 둘이, 둘이 같이 A 동생, B 동생이라고 부를게요. 얘 심지어 어린이에요. 어, 어린애. 자, 눈으로 잘 표현하면 되겠네요. 이렇게. 저는 뭐 눈 안 그려도 됩니다. 예, A랑 B, 예, 둘이는 자매입니다. 여자, 여자. 그 다음에 또 두 명이 더 있어요. 그럼 몇 명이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명. C라는 동생이 있고 D라는 동생이 이제 삼 학년이에요. 자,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. 저 이렇게 표현한다면 이거 눈 찡그린 거예요. <laughs> 자, 이렇게 갔어요. 근데 그, 그 A랑 B 자매 집에 갔는데 자매 집 옆에 뭐 이렇게 생긴 게 있는 거예요. 한 번쯤 있을 텐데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돼 있는 곳에 음, 풀 막 잔뜩 있고 여기에 캔 같은 게 있습니다. 고양이 먹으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 A랑 B 중에서 애가 여기에 고양이가 들어갔어 하는 거예요. 고양이가 들어갔다고 이러니, 이러니까 저희가 한번 들어간다 들어갔어요. 하, 근데 한번 들어갔는데 자, 모습이 정말 충격적입니다. 여기 문 열려있죠? 여기 도구 같은 게 막 나와 있어요, 진짜로. 그, 본, 이렇게 계단이 막 있고 여기에, 여기 왔을 때부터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. 이게 저입니다. 자, <laughs> 너무 무서워가지고 저, 덜덜 떨면서 야! 누가 먼저 가봐 해가지고 동생 한 명을, 자, C 친구를 내보냈습니다. 가보니까 문이 열려 있잖아요. 진짜 아니 말도 안 되게 깜깜해요. 진짜 하나도 안 보이고 여기 나무 같은 거 이렇게 막 튀어나와 있고 다 안 보여요. 그냥 안 보여요. 없어요. 그냥. 아, 아니 아니 거미줄은 미세하게 보여요. 이렇게 막 있더라고요. 이렇게 막 거미줄 여기에 쳐져 있고 여기에 검, 엄청 깜깜하게 있고 그래가지고 귀신 탐지기를 해봤습니다. 근데 딱 귀신이 오는 거예요. 자, 개떡같이 그렸습니다. 자, 이렇게 막 뜬 거예요. 그래서 진짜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건 물론 밖에서 밖에서 찍어봤는데 밖에서 찍어봤는데 진짜 아니 말도 안 되게 이게 있으니까 이, 이게 뜨니까 애들 다 와! 와! 귀신이다! 이러면서 막 도망가고 했어요. 자, 이 정도까지. 오늘은 좀 무서운 살, 무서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. 네? 근데 누구랑 같이 갔냐고요? 저, 저는 일단 무조건 가고 C 친구랑 D 친구, 동생입니다. 얘 둘이랑 같이 있고 싶어서 자매여서 이렇게 같이 갔는데 애들이 막 소리를 질렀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러면 수바.